자, 시월 이십사일 업데이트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업데이트 같은 경우는 의외로 연장 점검을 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길게는 안 했고요. 어, 짧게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조기 종료를 했고 네 시 반 정도, 오후 네 시 반 정도에 이제 서버가 열렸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정규점검 및 연장점검 보상 사료 만 오천 개, 그러니까 정규점검 오천 개, 연장점검 만 개 해갖고 이렇게 만 오천 개 받았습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어, 저는 잘 모르겠는데 어, 일단 공지사항으로는 어제 이 글이 올라왔었어요. 근데 저는 큰 문제 없었는데 몇몇 유저분들한테 접속이 잘 안되는 그런 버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갖고 그거에 대한 이렇게 보상을 또 줬는데요. 임무 완료 보고서, 뭐 빨초, 그다음에 이벤트 아이템 이렇게 조금씩 받았습니다. 일단 오늘 업데이트 같은 경우는 내용 자체는 그렇게 많지 않고 중요한 꼭지는 딱 한 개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나중에 어, 하면서 자연스럽게 말씀드릴 거고요. 어, 일단 첫 번째 소식은 신캐릭터가 또 추가가 됐습니다. 이제는 신캐, 신캐릭터가 또 한참 동안 안 나오다 보니까 최근에 이제 계속 꾸준하게 추가가 되고 있죠. 멜트라고 하는 캐릭터고 정말 오랜만에 A랭크 캐릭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경장 지원기고요. 요 멜트 같은 경우는 A랭크이기 때문에 어, 뭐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일반 제조를 통해서도 충분히 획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특수제조를 이걸 통해 갖고 자원이 좀 더 여유 있으셔서 특수제조를 통해서 확보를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 빨초 조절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빨초를 백 개 넣으면 안 됩니다. 백 개 넣으면은 최소 S랭크 이상 뜨기 때문에 빨초를 뭐 오십 개나 아니면 이십 개 요 정도 정도 넣고 어, 돌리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다음 소식은 언제나 그랬던 것처럼 스킨인데요. 요 스킨은 일단 지금 어, 구입할 수 없는 스킨이고요. 오늘 추가된 스킨은 요겁니다. 므네모시네 스킨이고요. 수영복 스킨, 라이브 투디 적용돼 있고 전용 이펙트 있는 스킨입니다. on off 되고요, 당연히. 그리고 중판은 예, 후방주의 하시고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백팔십이 개인데요. 참치캔 제가 봤을 때는 요거는 꽤 예, 퀄리티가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그래갖고 어, 개인적으로는 뭐 최근에 나온 스킨 중에선 전 요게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참치캔 백팔십이 개 라이브 투디까지 적용되어 있는 거니까요. 제가 봤을 땐 취향이신 분들은 구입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요 스킨, 요 스킨 같은 경우는 이제는 약간 루틴이 됐죠. 신캐릭터 나오면 얼리 액세스 패키지를 같이 파는 거. 그래서 보시다시피 얼리 액세스 패키지를 뭐 이벤트 상품 탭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멜트 굳이 어렵게 제조하시지 말고 요, 요걸 통해서 먹는 것도 저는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참치캔 삼백사십이 개가 그렇게 저렴한 건 아닌데 음, 그래도 스킨이 하나 들어있고요. 그리고 뭐 사역의 반지도 하나 들어있고 여러가지로 제가 봤을 땐 조금 참치캔 여유 있으신 분들은 그냥 요렇게 편하게 구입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전투원, 그리고 얼리 액세스 스킨, 사령관의 일지, 사역의 반지 한 개 들어있는 패키지, 이렇게 삼백사십이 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쩌면 오늘 업데이트의 가장 큰 꼭지가 요거겠죠? 꿈꾸지 않는 인어를 위해 이 부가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이 구역이 현재 개 열렸고요. 이벤트 스테이지는 총 여덟 개인데 이제 전투를 할 수 있는 스테이지는 총 예, 다섯 개입니다. 요렇게 이 다시 일, 이 다시 이, 이 다시 사, 오, 육 이렇게 총 다섯 개고요. 나머지는 그냥 스토리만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스테이지는 총 네 개인데요. 제가 아직 클리어를 안 해갖고 세 개만 열렸는데 이 다시 일 비부터 이 다시 사 비까지, 이 다시 비가 아직 안 열렸는데 요거를 클리어하면 이제 열리겠죠. 그래서 사이드 스테이지 총 네 개, 그리고 이엑스 스테이지는 딱 두 개입니다. 챌린지 스테이지 같은 건 없고요. 그래서 그리고 당연히 자원 탐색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원 탐색은 제가 예 아직 해금이 안 됐네요. 그래서 요거는 자원 탐색은 제가 알기로는 총 네 개로 알고 있는데 네 개가 이제 제가 봤을 땐 사이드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이게 해금될 것 같은데 자원 탐색, 자원 탐색도 총 네 개니까 요것도 확인하시고 그거에 맞게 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음, 뭐 배틀 스테이지라든지 사이드 스테이지 자체는 그렇게 난이도는 어렵지 않더라고요. 이엑스 스테이지는 그래도 살짝 난이도가 있어갖고 조금 신경 써서 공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스토리 같은 경우는 예, 당연히 아시다시피 메로페 위주로 예, 이게 스토리가 진행이 돼요. 그래서 좀 나쁘지 않고 그냥 읽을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스토리도 한번 천천히 읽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이 다시 일 이엑스 스테이지 같은 경우는 뭐 보시다시피 실존대원 번호 같은 거는 레나드 챔피언, 나이트 엔젤, 그리고 뭐 이프리트 이 정도 나오고요. 이 다시 이 이엑스는 닥터, 스트라토 엔젤, 그리고 이오 이 정도 나옵니다. 아, 그리고 요 꿈꾸지 않는 인어를 위해서는 십일월 칠일까지입니다. 이 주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요. 이 주 동안 부지런히 돌아서 파밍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교환소가 이제 업데이트가 됐는데요. 밑에 있었던, 어, 예전에 있었던 이벤트, 다시 시작하는 바다 모험, 요거는 이제 사라졌습니다. 원래 밑에 좀 있었죠. 이 주 동안 유지를 했다가 이제 오늘 업데이트가 되면서 해당 이제 이벤트 교환소에서 먹을 수 있는 건 전부 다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한번 업데이트가 됐는데요. 일단은 이 위에 것들은 전에 있었던 거고, 밑에 있는 것들이 이번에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시설 관련된 이제 아이템들이 추가가 됐고요.
요거 보시고 아마 지금 조금 제가 좀 나름 그 부지런히 돌았는데도 요 해당 아이템이 그렇게 여유있진 않더라고요. 그래갖고 제가 봤을 때는 한 이 주 동안, 나머지 이 주 동안 정말 부지런히 돌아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보시다시피 이게 몇 개 교환한 흔적이 있는데요. 교환하니까 의외로 살짝 부족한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자율전투라도 꾸준하게 돌려서 요 해당 이벤트 아이템 모아서 십일월 칠일이니까요. 십일월 칠일 전까지 최대한 돌아서 해당 교환소를 어지간하면 깨끗하게 다 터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오늘 소식 여기까지고요. 예, 신캐릭터, 스킨, 그리고 이벤트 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있습니다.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이번 한 주 잘 버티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